오비고는 휴대폰에 들어가는 브라우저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은 자율주행차, 전기차 등 미래차라고 하는 스마트카에 들어가는 차량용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원래 2003년도에 스웨덴에 있는 한국 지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 20% 정도에서 3위 정도 되는 업체였었고요. 그래서 전 세계 피처폰일 적에 저희 제품이 한 9억 대 정도 탑재되었습니다. 2009년도에 마치 휠라 코리아가 휠라 본사를 인수한 것처럼 한국 지사에서 본사를 인수해서 지금은 100% 한국 지분 회사가 되었습니다. 2009년부터 저희가 차량용 사업을 시작하였고요. 그 이후에 BMW, 재규어 랜드로버, 마힌드라 마힌드라, 르노, 닛산과 같은 글로벌 업체들과 함께 저희 제품을 출시, 양산, 검증하였습니다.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는 자율주행차, 전기차 시대에는 마치 스마트폰과 같은 큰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이 등장한 다음에 큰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카카오톡, 쿠팡, 배달의 민족 같은 유니콘 기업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가능했던 배경은 앱과 앱스토어, 브라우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스마트카 플랫폼은 좀 이제 듣기에 생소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쓰고 있는 휴대폰을 보시면은 이제 앱과 브라우저 이 두 가지를 많이 쓰고 계실 겁니다. 마치 이제 휴대폰에서 브라우저 앱이 필요한 것처럼 자동차에서도 브라우저 앱이 필요하고 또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앱스토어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개발하는 제품은 브라우저, 앱, 앱스토어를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해외에 있는 글로벌 업체들에게 저희 제품이 탑재해서 양산이 되고 있습니다. 오비고는 기술특례 상장 기업입니다. 저희가 이제 외부로부터 기술평가를 두 개 기관으로부터 기술평가를 받았는데요. 그래서 AA, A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게 소프트웨어 업체로서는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희가 투자 공모를 하는 이유는 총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술 투자, 두 번째는 사업 개발, 세 번째는 서비스 개발이 되겠습니다. 기술 투자라면은 저희 기술 기업이다 보니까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 전기차, 자율주행차 대비한 새로운 신기술을 저희가 투자하는 것들이 개발하는 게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사업 개발입니다. 저희가 이미 글로벌 top 5 업체 중에서 두 개 업체와 협력을 하고 있지만은 추가로 더 큰 자동차들과 계약을 맺는 게 두 번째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스마트폰에서 다양한 서비스 앱들이 있는 것처럼 자동차도 필요할 텐데요. 그런 서비스 개발하는 것이 저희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술 개발 분야가 되겠습니다. 자율주행차, 전기차가 되면서 업계에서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Mobility commerce에서 차에서 payment가 이루어진 것도 있고요. 클로바나 알렉사나 이런 인공지능 서비스를 차에 탑재된 경우도 있고, 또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같은 동영상을 차에서 보고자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기술들을 저희가 수용하기 위해서 저희 제품군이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한 로드맵을 갖고 저희 기술 개발을 꾸준히 할 예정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 개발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미 글로벌 top 5 업체 중에서 두 개 업체가 현재 제품 개발하거나 양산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말고도 더 추가해서 새로운 자동차 업체들을 개발하는 것이 저희 사업 개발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회사에 진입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시간을 갖고 투자해 가면서 새로운 고객들을 발굴하는 것이 저희 사업 개발 분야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 개발입니다. 여러분들이 휴대폰 쓰실 적에 기술보다는 어떤 서비스가 관심이 많습니다. 카카오톡이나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서비스가 관심이 많으신데요. 지금 이제 미래차, 자율주행차, 전기차에서도 이제 차에 들어오시면은 무엇을 할 것이냐, 이 서비스가 점점 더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서비스를 위해서 저희가 두 가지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한 개는 오비고 자체 개발, 또 한 가지는 파트너사 제휴입니다. 저희가 이제 차에 꼭 필요한 서비스를 저희 자체 개발하는 데 필요한 자금과, 그리고 또 제휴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차로 내재화시키기 위한 것들이 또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오비고 스마트카 플랫폼에 있는 앱스토어에 다양한 앱들이 추가될 수 있는 것들이 저희가 세 번째 개발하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기술 개발, 두 번째는 사업 개발, 세 번째는 서비스 개발이 되겠습니다. 오비고의 경쟁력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높은 수준의 상품력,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품질, 두 번째는 스마트카 플랫폼 토탈 솔루션, 세 번째는 글로벌 사업 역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높은 수준의 상품력 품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customer들이 글로벌 top 5 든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품질을 요구하고 있고요. 또 상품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품성이라 하면은 시장 트렌드에 맞아야 됩니다. 이제 다양한 국가별로 또 지역별로 각기 다른 요구사항들이 있는데요. 그런 요구사항들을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기능들을 오비고가 잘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런 기능들이 안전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자동차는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소프트웨어 품질 안정은 굉장히 높은 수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유럽에 출시를 했고요. 중국에 출시했고 한국에 출시하면서 그런 다양한 소프트웨어 품질 안전 규정을 다 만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상품성과 그 품질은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검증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카 플랫폼 토탈 솔루션입니다. 이제 휴대폰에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브라우저와 앱을 주로 사용하시는데요. 그 뒤에는 앱스토어도 있고요. 또 개발자가 쓸 수 있는 개발할 때 필요한 이제 저작 도구가 있습니다. SDK가 있습니다. 스마트카 플랫폼도 똑같습니다. 이제 차에 필요한 앱이 있고요. 브라우저가 있고 또 클라우드에 앱스토어가 있습니다. 또 개발자들이 필요한 저작 도구가 필요한데 오비고는 그러한 솔루션들을 토탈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서비스가 출시된 다음에 서비스 운영하는 앱스토어에 문제가 없는지 검증하는 운영 인력이 필요한데 저희가 운영 인력까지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기술만 갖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2016년서부터 상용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시장에서 검증된 기술을 갖고 있는 것이 강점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회사들이 저희에게 오면은 그 앱, 앱스토어, 브라우저 같은 그 기술뿐만 아니라 저희가 서비스 컨텐츠까지 제공하는 그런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저희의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 번째는 글로벌 사업 역량입니다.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는 그 customer가 유럽에도 있고요, 중국에도 있고, 일본, 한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 사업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중요한 게 사업 개발 역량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 있어도 사업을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미 검증된 그 customer가 있다는 것은 저희 사업 역량이 검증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계약 이후에 제품이 출시될 때까지 2년, 3년 시간이 걸립니다. 다양한 품질 테스트, customization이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들을 저희가 잘 거쳐서 차가 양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제품 개발 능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비고는 기술특례 상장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세 가지의 장점이 있는 회사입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에서 검증받은 상품성 품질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미 계약된 그 계약서 기반으로 안정된 로열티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 세 번째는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성장성이 높은 플랫폼 서비스를 준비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술특례 기업에 따라서 기술이 궁금합니다. 과연 이 오비고가 개발한 기술들이 시장에서 성공할 것인가라는 이제 궁금증이 있을 텐데요. 저희는 이미 시장에서 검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top 5 업체, 자동차 업체로부터 인증받아서 이미 차가 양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술은 이미 시장에서 그 검증받은 기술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회사의 안정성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미 계약된 그 계약서를 기반으로 해서 로열티 수입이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도 나왔고 올해도 나왔고요. 그래서 향후 로열티 매출이 매년 몇십억씩 나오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회사 운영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안정된 안정성뿐만 아니라 높은 수준의 성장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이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거기에 앱 서비스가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나 쿠팡 같은 서비스가 있는데요. 저희 회사가 개발하는 제품들이 마치 카카오 스마트폰에 이제 카카오나 쿠팡과 같은 차에서 꼭꼭 필요한 킬러 서비스를 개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파트너사들을 모아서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앱스토어가 차량용 킬러 서비스가 모아 있는 그런 앱스토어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이제 스마트카 플랫폼 서비스 매출이 될 텐데요. 그런 스마트카 플랫폼 매출은 저희가 상상할 수 하는 것 이상으로 높은 성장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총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비고가 갖고 있는 제품은 이미 검증된 제품이다. 두 번째는 안정된 로열티 매출이 있다. 세 번째는 그 기반 위에서 성장성 높은 플랫폼 서비스 매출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 세 가지가 오비고의 투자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큰 변화가 있는 시장에서 큰 수익이 납니다. 지금 자동차 시장은 마치 피처폰에서 모토로라, 노키아, 에릭슨이 없어지고 애플, 삼성이 등장하고 카카오톡이 등장하고 쿠팡이 등장했던 그런 큰 변화가 일어난 시장입니다. 자율주행차, 전기차 이런 것들이 화두가 되고 있고요. 요즘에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은 모토로라나 노키아처럼 사라지지 않고 생존하기 위해서 자율주행차, connected car, 모빌리티 이런 전기차 분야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들을 보면은 매년 20에서 50% 정도의 성장을 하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10년, 20년 동안 이 분야가 핵심 분야가 될 것입니다. 오비고가 하는 일은 이 분야의 가장 핵심이 되는 스마트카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에 스마트폰을 보시면은 무엇이 관심이 있습니까? 앱, 서비스 관심 많으실 겁니다. 오비고가 하는 일이 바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차에서 무엇을 할 것이냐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서비스가 되겠고요. 그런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오비고의 차량용 앱스토어, 차량용 앱, 차량용 브라우저가 핵심 서비스가 핵심 소프트웨어가 될 것이고요. 그 외에 오비고가 개발한 킬러 서비스들, 또 오비고가 파트너가 제공하는 킬러 어플리케이션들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비고가 하고 있는 제품들은 가장 중요한 기술, 가장 중요한 서비스가 개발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향후 10년, 20년 동안 자동차 산업에서 가장 핵심이 될 분야가 될 것입니다. 오비고에 투자하십시오.